안녕하세요, 집마입니다. 와, 이걸 먼저 해보게 되다니. 망자로서 기다려온 게임이었고 한국 게임 시장에서 새로운 희망이 되길 바라는 국산 소울라이크 게임 P의 거짓. 첫 공개 당시에 많은 화제는 물론 옆 동네 블러드본과 유사한 게임 디자인 때문에 베꼈네 짭이네 뭐 이런 소리도 함께 듣고 있었는데, 과연 P의 거짓은 사람들의 기대에 부응하고 단순한 모방을 넘어 해외에서도 쪽팔리지 않을 만큼의 멋진 소울라이크 게임으로 나왔을지 궁금하시죠? 소울게임의 팬으로서 또 한국 게이머로서 남다른 시간이었던 만큼 남의 눈이나 영상이 아닌 제가 직접 경험한 내용을 바탕으로 P의 거짓이 어떤 게임인지 그 실체를 낱낱이 파헤쳐 볼 테니까 알죠? 채널 고정 right now. 먼저 많은 사람들이 가장 궁금해하는 블러드본과의 닮은 점부터 짚고 넘어갑시다. 그래야 P의 거짓만의 특징을 확인하기 쉬우니까. 일단 시각적으로 봤을 때 꽤 비슷해 보일 겁니다. 고딕풍 양식의 건물에서부터 블러드본 특유의 어둡고 칙칙한 분위기, 회복할 때의 모션, regain 시스템, 캐릭터를 성장시키는 레벨업, 죽었을 때 경험치를 그대로 떨구고 일종의 화토 뿌린 별바라기에서 시작하는 모습 등 여러 모습에서 닮은 점들을 찾아볼 수 있죠. 그럼 실제 알맹이는 어떨까? 이게 핵심인데 우리가 우려했던 것과는 달리 알맹이는 완전 다릅니다. 블러드본과 다크소울이 형제 게임이지만 전혀 다른 전투 스타일을 가진 것처럼 P의 거짓도 달랐죠. 다만 P의 거짓이 다르다는 걸 알기 위해선 블러드본과 다크소울의 차이를 이해할 필요가 있는데, 블러드본은 방패 대신 총을, 단일 무기는 변형이 가능한 무기로, 구르기는 스텝으로 바꾸는 등 크게 세 가지의 변화를 통해 같은 게임이지만 전혀 다른 느낌의 게임으로 만들었고, 다크소울은 보통 방패를 기반으로 적의 공격을 막은 다음 빈틈을 노리는 게 전투의 핵심이었다면, 블러드본은 방패 대신 총을 넣었기 때문에 방어보다는 빠른 스텝으로 적의 공격을 피하는 게 중요하고, 이때 원거리에서 적절히 총으로 패링까지 노려 치명타를 날리는 게 전투의 핵심이었습니다. 그래서 전투에서의 리스크는 블러드본이 더 큰 편에 속했지만 대신 전투의 템포는 더 시원시원했기 때문에 블러드본을 먼저 하고 이후에 다크소울을 접한 사람들은 재미를 떠나 답답함을 느끼며 평이 갈리는 경우가 많았죠. 단순한 차이 같지만 해보면 느낌이 완전 다르니까요. 이런 측면에서 P의 거짓 역시 차별화를 주기 위해 방패와 총 대신 들어간 리전암부터 적의 공격을 무력화하는 퍼펙트 가드, 일종의 필살기인 페이블 아츠, 그리고 무기조합 시스템과 독특한 그로기 공격까지 다섯 가지의 요소들이 유기적으로 맞물려 새로운 전투의 재미를 선사했는데, P의 거짓이 추구하는 전투의 방향을 하나의 단어로 요약하자면 폭발이었습니다. 보통 소울게임 하면 떠오르는 이미지가 너 한 대 나 한 대 이런 느낌의 공방이고, 더하자면 중간중간 패링을 이용한 역전의 기회까지. 우리가 흔히 아는 소울게임의 전투는 이런 모습이었죠. 뭐 세키로 같은 예외도 있지만. 그런데 P의 거짓은 여기서 한 발 더 나아가 공격적인 포지션을 취했는데, P의 거짓도 너 한 대 나 한 대 뭐 이런 전투 방식은 동일하지만 퍼펙트 가드가 누적이 되고 페이블 슬롯 게이지가 원하는 수준에 도달하게 되면 앞서 말한 것처럼 폭발하듯 순간적으로 화력을 쏟아붓는 형태로 변합니다.
좀 더 구체적으로 설명하자면 P의 거짓은 방어를 해도 데미지가 들어오는 방식이라 여타 소울게임처럼 맞고 피하는 공격 방식은 쉽게 통용되지 않는데요. 챕터 2부터 풀리는 피해 기관, 캐릭터 커스터마이징을 이용하면 연계 회피를 통해 기동력에 더 힘을 실어줄 수는 있지만 기본적인 틀은 마치 권투를 하듯 세키로처럼 정면에 붙어 싸우는 게 핵심이고, 실제 블러드본과 동일한 regain 시스템도 이런 전투의 방향성을 보여주는 단면이라고 할 수 있죠. 맞았으면 때려서 회복해라 뭐 이런. 아무튼 P의 거짓의 방어 기반인 퍼펙트 가드의 기능으로는 적의 데미지를 100% 차단하는 건 물론이고 누적 시 적의 무기를 파괴, 동시에 페이블 슬롯 게이지도 더 빨리 채울 수 있기 때문에 P의 거짓이 추구하는 본연의 재미를 경험하고 싶다면 퍼펙트 가드를 익히는 게 너무 중요합니다. 그리고 이걸 할 수 있게 되면 처음엔 답답하게만 느껴졌던 전투의 양상이 한순간에 뒤바뀌죠. 백문이 불여일견이라고 바로 영상으로 볼까요? 자, 일단 좌측 상단에 있는 파란색의 페이블 슬롯이 보이죠? 페이블 슬롯을 보고 사용할 준비가 되면 적의 빈틈을 노려 이렇게 페이블 아치를 날리고 정확히 다 들어가면 경직이 생기는데 이때 바로 차지 강공격. 그럼 그로기 상태에 빠지고 한 번 더 차지 공격을 해 앞잡이인 Fatal Attack을 쓰면 절반이나 있던 보스의 체력이 한순간에 사라지는 마법을 볼 수 있습니다. 다시 한번 풀어볼까요? 영상을 보니 제가 말한 폭발이란 단어가 이제 이해가 되시나요? 이처럼 퍼펙트 가드를 기반으로 적극적으로 공격을 버티며 응축된 힘을 한 번에 폭발시키는 형태라서 잘하면 짜릿한 손맛은 기본 보스를 뛰어넘었다는 쾌감까지 경험할 수 있고, 이런 전투의 긴장과 손맛을 극대화하는 사운드 이펙트와 예상외로 좋았던 강한 진동까지 눈은 물론이요 귀와 손까지 만족시킬 정도로 기본기가 아주 탄탄했습니다. 다만 데모에선 리전암의 개조는 허용되지 않아서 트레일러처럼 리전암을 활용한 연계 공격은 제대로 확인하지 못했는데, 리전암에 따라 다양한 쓰임새가 있어 일반 진행은 물론 보스전에서도 활용도가 높아 보였지만 이건 리전암을 개조하면 추가되는 기능에 따라 달라지기 때문에 기본 기능만 체험할 수 있었던 데모에선 한계가 있었네요. 적을 단번에 처리하거나 당겨오거나 전기 공격을 하거나 이게 전부였죠. 참고로 보스나 적들의 완성도 역시 궁금할 텐데 제가 경험한 두 개의 메인 보스를 기준으로 했을 때 초보자의 입장에선 충분히 멘탈이 나갈 만큼 어려웠고 망자들의 입장에선 재미를 느낄 정도로 준수했습니다. 보스전은 보통 1phase와 2phase로 나뉘는데 1phase는 생각보다 쉬운데 이런 느낌을 준다면 2phase부터는 보스가 가진 고유한 속성과 방어력, 공격 패턴이 바뀌면서 갑자기 저돌적으로 변하는데 이때 퍼펙트 가드의 숙련도에 따라 체감 난이도가 달라집니다. 쉽게 말해 1phase는 퍼펙트 가드 없이도 괜찮은 수준이라면 2phase부터는 퍼펙트 가드를 못 쓴다? 그럼 죽어야지 이런 느낌이죠. 일반 스테이지에선 중간 보스와 잡몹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중간 보스는 강인도가 높아 경직이 잘 안 들어가기 때문에 퍼펙트 가드를 못 쓰면 고생하기 딱 좋고, 잡몹들은 쉽긴 한데 이것들이 잡몹 주제에 정박하고 엇박자를 골고루 써서 처음엔 부자연스러운 인형의 움직임 때문에 왠지 허접하고 만만해 보일 텐데 실제 해보면 그 움직임조차 다 의도가 된 거라서 빡침으로 다가올 겁니다.
정말이지 엘든링에서 엇박자 선행학습을 했으니까 망정이지 안 했으면 진짜 육두문자 나올 뻔했습니다. 엇박자 진짜 많아요. 여기에 블러드본과 달리 초기 회복 아이템이 꼴랑 3개밖에 되지 않는 것도 어려움을 가중시킵니다. 저는 뭐 딱히 크게 안 어려웠지만. 그리고 한 가지 더, 이 게임은 독특하게도 무기의 내구도가 무기 슬롯 위에 표시가 되고 내구도 수치에 따라 공격력이 변하는데, 내구도는 전투 중에 언제라도 수리가 가능하고 회복 아이템을 통해서도 수리할 수 있지만 저와 같은 망자가 아닌 초보자라면 내구도 시스템도 초반에 꽤 어려운 벽이 될 겁니다. 내구도가 떨어졌을 때 다른 무기로 교체를 할지 어떤 타이밍에 칼을 갈아야 할지 이걸 고민하는 것도 중요하기 때문이죠. 아무튼 전투는 하면 할수록 깊이가 있었고 단순하지 않아서 데모만 총 4회차 12시간이나 했네요. 전투는 이 정도면 충분한 것 같으니까 스토리를 살펴볼까요? P의 거짓은 벨에포크 시대를 배경으로 인간들이 만든 인형들의 반란이 이야기의 핵심인데, 여기서 중요한 건 인간하고 인형의 차이로 설정을 보면 인간은 거짓말을 할 수 있지만 반대로 인형은 거짓말을 못하기 때문에 이를 바탕으로 전개되는 이야기가 매우 흥미로웠습니다. 우선 사이드 미션의 분위기부터 볼까요? 데모에선 아기를 잃고 우는 여성을 만날 수 있고 여성의 부탁으로 아이를 찾아보면 아이는 없고 대신 부서진 인형을 발견할 수 있는데, 이 인형을 여성에게 건네주면 진짜 아이인 것처럼 행동을 하고 피노키오한테 질문을 해옵니다. 아이가 귀엽지 않냐고. 이때 플레이어가 하는 선택에 따라 여성은 마음의 안식을 찾거나 그렇지 않을 수가 있는데, 하얀 거짓말로 아이가 귀엽다고 말하면 여성은 매우 고마우면서 안식을 찾지만 반대로 그냥 인형이라고 하면 부정하면서 적대적인 행동을 보이는데 보상을 떠나 어떤 대답을 하는 게 좋을지 고민하게 만드는 점이 좋았습니다. 짧은 대화였지만 제페토와의 대화에서도 인간이 하는 거짓과 진실을 구별해야 위기를 피할 수 있다고 하는데, 게임에선 사방이 적이라 생존을 위해선 거짓말이 필수겠지만 과연 그 거짓말이 모두를 위한 길이 될지, 그리고 그 거짓말이 피노키오 자신을 위한 길이 될지 완전 맛보기에 불과했지만 설정 자체는 거짓말을 바탕으로 제가 좋아하는 철학적인 메시지도 담고 있는 것 같아서 거짓말을 해도 더 이상 코가 길어지지 않는 이미 인간의 모습을 하고 있는 피노키오를 통해 과연 어떤 이야기를 들려줄지 매우 궁금하네요. 진짜 스토리까지 잘 나온다면 미친 건가? 뭐 아무튼 이 정도면 알맹이가 다르다는 건 충분히 알 수 있고 그 외에 다른 차별점은 또 없는지 궁금할 텐데 있죠. 많아요. 먼저 P의 거짓에선 방어력을 올리는 게 의상이 아닌 인형에 들어가는 부품으로 설정해서 의상은 성능에 상관없이 원하는 복장을 입을 수 있게 해놨습니다. 룩을 중요하게 보는 입장에선 꽤 마음에 드는 부분이었는데 방어력이 아무리 좋아도 룩이 구리면 안 쓰거든요. 다음은 내 입맛에 맞춘 캐릭터 커마입니다. 이건 좀 의외였는데 보통 소울게임에선 캐릭터의 외형하고 레벨업을 통한 성장의 변화, 착용하는 장비에 따라 나만의 스타일을 만들 수 있는데 P의 거짓은 피기관을 이용해 피노키오의 심장을 강화하면 기동력을 강화할 수 있는 연계 회피부터 페이블 슬롯의 증가, 그로기 가능 시간 추가, 펄스 전지의 추가 등 자신에게 필요한 능력을 강화할 수 있고, 여기에 추가로 각 능력을 해금할 땐 쿼츠라는 아이템을 소비해야 하는데 쿼츠를 하나씩 쓸 때마다 공격, 생존, 능력, 아이템 계열의 능력을 강화하는 일종의 패시브 효과도 추가로 선택할 수 있기 때문에 공격적인 전투를 지향하는지 아니면 수비적인, 그것도 아니면 생존에 치중한 스타일을 지향하는지 취향에 따라 원하는 능력을 선택하게 해놔서 전투 스타일에 다변화를 꾀했습니다. 다만 데모에서 공개한 건 1단계의 능력뿐이라 각 단계별로 어떠한 능력들이 더 있을지 모르겠지만 1단계만 써봐도 확실히 공격 스타일의 변화가 생길 정도라서 회차 플레이 때 나만의 빌드를 짜는 재미가 있을 것 같습니다. 소울게임에선 회차 플레이도 중요하니까요. 이외에도 소소한 다른 점은 여행의 동반자이자 간단한 팁을 알려주는 제미니의 존재랑 보스한테 죽었을 때 잃어버린 소울이 보스방이 아닌 보스 입구에서 무조건 생기는 특징, 죽었을 때 초기화되어 있는 승강기의 위치, 데모 기준이지만 소울게임보다 괜찮았던 카메라 앵글, 언제 어디서든 화토불로 갈 수 있는 무한 아이템의 존재, 미션의 보상으로 얻을 수 있는 LP 음반까지. 참고로 LP 음반에 담긴 노래 퀄리티도 진짜 좋았어요. 노래가 너무 좋아. 근데 더 놀라운 건 이런 특징들 말고도 아직 감탄할 게 더 남아있다는 거. 요즘 신작 게임이 나오면 가장 걱정하는 거 있잖아요. 최적화. 근데 이 게임 갓적화네요. 참고로 제 사양이 권장 사양을 그냥 넘기기 때문에 환경에 따라 다를 수는 있겠지만 게임을 하는 내내 튕김이나 stuttering, frame drop 같은 걸 거의 경험하지 못했습니다. 심지어 원컴으로 4K 60프레임에 녹화까지 하면서 DLSS3조차 키지 않았는데 이건 진짜 생각지도 못한 반전이었죠. 다만 어디까지나 이건 데모에 불과하다고 아직 확인하고 넘어야 할 산들이 존재합니다. 데모에서의 제가 경험한 것들을 있는 그대로 솔직하게 분석했지만 본편을 제대로 해보기 전까지 아직 설레발은 금지. 3시간 분량의 플레이로 기본적인 시스템하고 전투의 특징, 추구하는 재미 등 전반적인 내용과 그 가능성들을 확인할 수는 있었지만 회차 플레이를 위해 개성 있는 무기와 캐릭터 커마로 다양한 빌드를 짤 수 있는 경험이 필요하고 도전욕을 고취시키는 매력적인 보스와 적들의 종류도 중요하죠. 그리고 데모에서 보여준 최적화는 훌륭했지만 애초에 멀티플랫폼 게임이라서 모든 기종에서 안정적인 최적화를 만드는 것도 넘어야 할 산이죠. 그래서 아직은 축배를 들기엔 무리가 있습니다. 하지만 될성 부른 게임은 떡잎부터 다르다고 데모만 해봐도 별로인 게임은 본편도 별로인 것처럼 사펑이나 라오2처럼 진짜 아무도 예상하지 못했던 통수가 있지 않는 이상 제가 여러분들에게 하고 싶은 말은 첫 시도라고 믿기지 않을 만큼 생각보다 높은 수준의 게임으로 나왔으니까 너무 걱정하지 않아도 될 것 같네요. 제가 망자라서 좀 더 애착이 가는 것도 분명 있지만 데모를 기준으로 했을 땐 최소 85점 이상은 가능해 보였는데 과연 본편에서도 이런 기대를 충족해줄 수 있을지 벌써부터 그 결과가 궁금해지네요. 이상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앞으로도 신작 소식, 게임 추천, 재미있는 게임 이야기까지 보고 싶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잊지 말고 다음에 봐요.